안녕하세요, 지팩입니다. 오늘은 필살기를 가져왔어요. 바로 짜잔! 프로토 엠퍼러 ZX 프리미엄 슈퍼 투샤시 버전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한정판이에요. 박스가 보면 되게 날금날금하죠. 이거 아주 힘들게 구해가지고 아끼고 아끼다가 드디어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조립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달려라 부메랑 시리즈에 나왔던 기도인이라는 캐릭터가 사용을 했던 어떤 약간 전설적인 그런 미니카예요. 현재도 이 프로토 엠페러 ZX 버전 말고 그냥 프로토 엠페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슈퍼 투샤시로 해서 블랙 스페셜 노란색 검은색 버전과 이 버전이죠. 이 노란색 검은색 블랙 스페셜 프로토 엠페러 버전하고 이제 일반판 프로토 엠페러 버전 부분 도색은 제가 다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현재는 요 모델은 이제 구하실 수가 있는데, 이 ZX 버전이 사실은 이 애니메이션에서는 오리지널로 나오는 이 캐릭터가 사용하는 오리지널로 나오는 버전으로 알고 있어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굉장히 사연이 좀 있는 모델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어릴 적에 제가 한 1학년, 2학년 그때 이제 미니카 그 달려라 부메랑 시리즈가 한참 TV에서 방영도 하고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요 모델이 너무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사려고 동네 문방구랑 문방구는 다 돌아다니다가 결국에 타미야 거는 못 사고, 그 당시에 이제 어느 회사 제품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카피 제품을 샀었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하고도 이제 이 앞에 이 부분이 또 잘 부러졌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타미야 버전 같은 경우에 어쨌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저한테는 예전부터 굉장히 갖고 싶었던 그 모델이고, 미니카를 다시 시작하면서 어렵게 프리미엄을 이제 주고서 이제 제가 구입을 한 모델입니다. 일단은 기존 모델들보다 이제 차이점을 본다면은 기존 모델 대비 일단 카울 자체가 낮고요. 이 콕핏 부분이 더 좁습니다. 좁고 이 앞부분, 요 부분, 요 부품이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 개수된 버전, 아주 오리지널 버전은 아니에요. 슈퍼 투샤시를 지금 적용이 돼서 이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 모델 역시도 완전 오리지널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카울은 예전에 그 카울을 그대로 재현을 해놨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안에 내용 박스 구성물 한번 보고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굉장히 낡았죠? 굉장히 보라색이 이 차의 주요 컬러 테마는 보라색이잖아요. 그래서 샤시도 이렇게 보라색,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는 배경에 휠목이 전부 다 있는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배경 배럴 타이어고요. 대망의 카울이죠. 이 부분 날개가 요것도 굉장히 잘 잃어버렸었어요. 그 당시에도 요 날개 요 뒤 부분, 그리고 요 부품이 이제 그 당시에는 샤시가 앞부분이 이제 뭐 약하기도 했을 뿐더러 트랙에서 달리기보다는 이제 그냥 동네에서 그냥 이렇게 오프로드 길가 그런 데서 이제 막 굴리다 보니까 요 부품이 한번 딱 부닥치고 나면 잘 깨지고 잃어버리기 굉장히 쉬운 부품이었어요. A 파츠는 흰색이고요. 은박 스티커, 굉장히 멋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카울은 제가 부분 도색까지 같이 하는 걸로 해볼게요. 그럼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후.
잉크 자국이 좀 아쉽긴 해요. 여기 보시면 카울의 형상은 예전 그 카울을 그대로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1991년 타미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일단 휠은 꽂았는데 휠이 엄청 털려요. 뭐 어차피 소장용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두지 않고 마저 조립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샤시 조립을 마쳤어요. 소장용으로 계속 DP만 할 거기 때문에 뭐 일절 구리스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일단은 이지락 커버를 사용해서 기본 기어 커버는 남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에는 배터리 홀더는 요거를 장착해 주었어요. 예, 이 뒷부분은 슈퍼2 일반적인 거와 동일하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이 멋진 카울을 부분 도색하고 완성해 주는 것이 남았네요. 그러면 카울 부분 도색 및 스티커 장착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 도색을 하려고 지금 설명서를 봤는데요. 일단 X18 같은 경우에는 semi-gloss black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장례를 봤을 때는 이 semi-gloss가 아니고 그냥 플랫 블랙 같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이 XF1 flat black으로 요 semi-gloss black은 대체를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부분 도색까지는 마쳤고요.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거는 에어김한테 전수받은 건데요. 이렇게 니퍼로 자르고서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 게이트 자국이 남는 경우에 손톱을 활용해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꾹꾹 눌러주면서 이렇게 긁어주면은 없어진다 그래요. 아까보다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긴 한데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재질마다 차이는 좀 있을 것 같은데 스티커 붙이기 전에 할 걸 잘못했네요. 이쪽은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죠? 또 완벽하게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일단 피팅 라인 자체도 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뭐 전문 modeler 분들이나 뭐 이런 것들 잘 정리하시고 하시니까 저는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러면 활용 정점을 한번 딱 붙여볼게요. 뽑아서 훌륭합니다. 이제 날개를 조립을 해줄 텐데요. 날개는 이게 이제 뭐 제가 이 차를 주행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뭐 본딩을 따로 하지는 않을 거고,
잠시 후.
자, 우와, 이야, 딱, 와, 완성입니다. 이야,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납작하고 너무너무 멋있어요. 정말 지금 봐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디자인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프로토 엠페러 ZX 버전의 조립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걸 이쪽으로 샤시를 바꿔달아도 멋있을 것 같은데?
잠시 후.
어우, 이것도 멋있는데요? 이 흰색 타이어보다 이 저중심 설계의 프로토 엠페러 ZX. 뭐 블랙 스페셜이라고 나왔는데 이 녀석은 사실 프로토 엠페러 느낌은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 이 날개 빼고는, 이 녀석도 그렇지만 날개 빼고는 사실 프로토 엠페러보다는 그 앤트맨 와스프 거기에 나오는 악당 있잖아요. 꿀벌. 그 느낌이 나요, 이 녀석은. 뭐 아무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